제주도 갔을 때 진짜 잘 되는데, 그치요?
야, 우리가 이걸 왜 걷고 다니는지 이해가 안 가.
<laughs> 나도 이해가 안 돼. 여기는 어딜까?
모르겠다. 저 새끼 저거 우리 이러고 도망가면 우린 집도 못 찾아가.
그니까. 큰일 났어.
일부러 이 새끼들 이렇게 하는 거야.
어, 리조트 빨리 가고 싶다. 봐봐, 리조트 게 좋다니까. 나, 어, 악어 줄 때부터 나는 싫었어.
집이 최고지.
어, 그 앞에 토날 보냈어. 어. 근데 그거를 아까 음식을 해서 주더라고.
음.
되게 맛있다고 먹더라. 예진이 더 웃겨. 지 먹었잖아. 맛이 괜찮았거든. 이거 이제 악어라 그랬더니, 어? 난 맛있는데? <laughs> 딴 데 같으면, 아, 안 먹어! 이랬을 텐데.
응.
어, 저 뭐 있다 있겠냐, 지붕. 도착했나봐.
그렇지.
어.
그래서 우리 민지 얘가
고생이 많다. 뭐 물렸나?
아까 먹이 물렸지.
여기 잡은 거야, 아까?
응. 여기 잡았어.
어, 이렇게 하니까 나오네. 아, 아까 그거 하나도 안 나오는데. 안녕.
힘들지?
어.
좀만 참아.
어, 다 왔다.
이제 숙소 갈 거야.
어, 저기서 버스가 일로 왔으면 좋겠다.
어, 버스 타고 다니지. 저 씨부라 새끼 저거.
<laughs> 개놈 새끼. 죽여볼라.
힘들어.
어.
이건 뭐야, 이게.
저 시간 보는 거. 이렇게 하면 또 한 20분 벌잖아. 안 그냐?
보세요. 지금 이제 우리 양비에 도착했어요.
아무 도착한 게 아니라 이제
이거 왜 카메라 안 돌아가?
반대쪽으로?
응.
이걸 눌러야지, 이 사람아, 이거.